이락이라고 올드보이들, 회현에 사는 올드보이들은 두 개의 낙이 있다.
아, 네. 네. 네.
오비락. 지키우는 재미하고 지들끼리 노는 재미. <laughs> 2008년에 내가 교장을 하면서 이제 회현초 아이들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쭉 봤을 거 아니야.
음. 예.
근데 6학년은 거의 한 30명 가까이 되고 쭉 내려가고 있더라고.
음.
6학년 정도까지는 한 30명 됐었어. 회현초에서 들어온 아이들이 졸업생이 30명인데 21명인가가 입학을 하더라고. 8, 9명이 시내로 나가버리고 3분의 1 가까이가 이제 2008년도 입학하는데 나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교장하면서 2008년 9월 1일자로 내가 교장을 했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그러면 30명에서 한 5명으로 쭉 줄어들었다면 100명 안팎이었을 것 같은데 그대로 가면 5명, 4명 이제 이런 식으로 줄었겠지.
없어질 것 같아, 초등학교가. 우리 아이가 시골에 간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고. 근데 마침 2010년에 이항근 선생님이 여기 석천학교 한다고 회현으로 한번 와봐. 뭐 그래서 이제 오게 됐죠. 그때 여기 올 때 우리 아들 지금 고3인데 1학년 때 1학년이 한 명도 없었잖아요.
그랬었어, 회현초가.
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와서 돼서 중학교 들어갈 때는 30명까지 됐거든요. 예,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1학기 때 3명 있다가 다 전학 가고 없었고 2학기 이제 왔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때 우리 아들 전학 올 때 나중에 알게 됐는데 학교에서는 온다고 하니까 좋기도 했는데 학교 교장 선생님은 우리 이사 올 때 뭐라고 그랬냐면 애들이 몇 명 있는데요. 지금 오늘은 안 왔네요. 뭐 이렇게. <laughs> 막 그런 거야. 갖고 학교를 <laughs> 그리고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그 시내에서 그 애들이 전학 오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 선뜻 못하니까 얘가 오면 네다섯 명은 전학 올 거예요.
오늘은 학교를 안 왔구만 애들이.
그리고 오신다고만 하면 그 나머지 사람들 다 편의도 제공할 테니까 그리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데려오래. 여름방학 끝나고 땅 보러 왔어요.
땅 보러 딱 왔는데 여기 푸현부동산 가서 딱 얘기했어요. 얘기했더니 아이 한 명 있다 했더니 고석원 위원장이 그 얘기를 듣고 부동산에 갔다가 그 얘기를 듣고는 그 곧바로 학교에 연락해서 학교에서 전학이 온 거예요. 먼저 전학시켜라고 아들을 1학년짜리를. 그래서 아니 땅도 안 봤는데 아직 했더니 이사 올 거 아니냐고. <laughs> 이사 올 거면 미리 우리가 2011년에 집을 졌는데 예, 갖고 아들을 이미 우리 이사도 오기 전에 전학시킨 거죠.
어.
예, 두 달 뒤에 막 열심히 꼬셔서 저 집 아들이 온 거죠. 저 집 아들이 오면서부터는
학년 1등.
<laughs> 아, 학년 1등.
학년 1등, 2등.
네.
예, 저 집 아들이 오면서부터는 한 번도 1등을 갈 수가 없는.
네.
그래서 예,
네.
2009년에 전원학교 이렇게 시작하고 모집을 했으니까 2010년 모집이었구나.
예, 10년부터. 그래서 이제 고당이가 예, 혁신 일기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60명을 모집했지. 그러구나.
예, 2010년.
2010년에 모집했구나.
그때부터 이제 시내에서 소문이 난 거지. 집 지러 올 때마다 우리 집은 그 뭐죠? 순회 코스였어, 순회 코스.
모델하우스?
예. 그러니까 부동산에 가서 땅을 물어보면 사람들이 이제 학교 때문에 저기 뭐야 선뜻 시골에 와서 집 짓는 걸 부담스러워 하더라고.
구경하는 집? 어.
그러면서 이제 부동산에 가서 물어보면 아이 때문에 집 짓고 이사 온 집 이 집이에요. 해갖고 우리 집은 맨날 개방해서 와서 보시라고. 그럼 뭐 물어보지. 학교는 어떻고, 동네는 어떻고.
네.
나.
여기가 난 누가 이렇게 적정 규모 학교 사이즈가 몇 명쯤 되냐고 물어보면 교장이 전교생 이름 외울 정도면 돼요. 그러거든.
<laughs>